감독님이 이거 보실지 모르겠는데 사실 감독님이 그런 아무래도 득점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신경을 혹시 제가 쓸까 그런 걱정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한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아,
제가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뭐 공격을 득점을 많이 해가지고 팀을 승리로 이끄는 그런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 역할 주시고 그리고 또 저를 어떻게 활용하실지 감독님이 그걸 알고 뽑아주신 거기 때문에 저는 감독님 믿고 가고 있으니까 너무 저한테 좀 미안해하는 그런 <laughs> 얘기를 하셔가지고요.
네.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근데 감독님 저 공격 안 해도 수비만 해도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감독님. 저는 이 선수 신인 때를 기억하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어른이 됐어요?
아니, 예. 아니, 이런 선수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너무 감동했어요.
예. 내가 선수라도 공격하고 싶은데 수비만 하는 게 뭐가 재밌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네.
아, 멋있습니다. 짧게 스틸 시도 계속해서 정관장의 공격. 아, referee cam으로 보니까 이거 못 주겠는데요. <laughs>
앞서도 공이 넘어가네요.
네. 사실 정효근 선수도 2m인데 아, 뺏어냈어요.
이거 보세요.
정효근의 턴오버.
예. 네.
아, 또다시 끌어내요. 높게 올려놨습니다.
이지아 패스 연결이 됐습니다. 아, 상당히 강한 pressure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뺏깁니다.
자, 일단은 터치가 있었고 뽑아냈어요.
예.
안쪽 달려들어와서 이어주고 골밑 돌파 성공!
아, 좋았어요.
아, 강한 수비와 함께 득점까지 올리고 있는 가스공사고요. 또 한 번 빠져나오는데요.
예. 불안하죠? 예, 불안해요.
여기서 끊깁니다. 이렇게
빨리 가야 되죠, 또 하나.
카터 넘겨주고 예, 흐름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아,
공격자 반칙.
박승재 달리면서 분탕에게 내준 공을 정성우가 끝까지 살려냅니다.
공 집중력, 아, 정성우의 장점이네요.
또 1대1 할 수밖에 없어요. 또.
어느새 shot clock 4초밖에 다시 턴오버. 자, 일단은 비디오를 보면서 공격권 여부를 확인하겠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아, 오늘 문경은 해설위원께서 지적해 주셨던
분탕 놓쳤고요. 턴오버.
자, 지금 익스프레스의 3개 연속 턴오버가 나오고 있는데, 아, 지금
옆줄 밖으로 가스공사 공격이에요. 삼성의 턴오버.
굉장히 위력적이겠네요.
그렇네요. 자, 지금은 파울 선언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공 안 누르면서 수비했다는 심판의 판정이 있었고요.
저거 보세요. 시간을 줄여줍니다.
그러게요.
타이트하게 수비하면서 이제 작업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미 13초예요.
네.
이우정 선수가 조금 전부터 투입이 돼서 코트에서 뛰고 있고요. 이우정 top으로 전달합니다. 라란의 석점 프론트 코트로 건너왔습니다.
짧아요. 자, 이제 걸려야 되거든요. 안 걸렸어요.
아, 또 안 걸렸어요.
네.
예, ball handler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 걸려요.
아, 스크린이 전혀 걸리질 않아요.
이제 양준석에게 전달이 됐습니다. 양준석 스크린에 걸리지 않는 정성우였고요. 타마요.
예.
양준석이 무빙을 하고 있고요. 정성우가 바짝 붙어 수비합니다. 경기당 평균 23득점 올렸었던 니콜슨 선수고요. 타마요.
아, 밀려나와서 잡아요. 지금 다. 예.
두경민이 이제야 공 잡습니다. Shot clock 5초 남았습니다. 두경민 자이트라인 jump shot 짧아요.
알바노 스크린 받고 이동해서 정면에서
선수예요. 코너 찬스죠.
카터 쪽으로 shot clock 6초, 5초 페인트 존에서 높게 띄웁니다.
아, 네.
가스공사에서만 이제 두 번째 맞이하고 있는 선수 생활인데 김종규가 유현준 쪽으로 다시 이어줬습니다.
아, 예.
빠르게 파고 들어가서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잡는 과정에서 정성우 앞쪽으로 길게 리더의 작전 골밑 block입니다.
잘 넘겨줬죠.
카터의 블락. 수비를 하는 상황에서 정성우의 반칙.
그렇기 때문에 수비가 따라오기가 좀 힘들어요.
유현준 카터 쪽으로 띄워줬습니다.
아, 지금 스크린 갈 필요가 없죠. 김훈 선수가.
자, 미스매치 상황에서 카터 진입해 들어가면서 외곽 쪽으로.
아, 네. 김주성 감독이 지금 스트롱이라는 오펜스 패턴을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예.
자, 과연 그 패턴 플레이가 어떤 결과로 이어지게 될지. 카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다 밀려나와서 스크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김종규 알바로 주고받습니다. 4쿼터 시작과 함께 자, 슛모션 이후에 다가갑니다. 김영현 빠져나오면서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좋아요. 예.
리바운드.